자, 나 먼저 할게요.
자. 아, 빨리요, 씨발.
이거 뭐야, 이거? 이거.
사구라.
사구라. 어. 홍단 내가 가져갑슈. 있어, 없어?
진짜.
먹을 거 있어, 없어?
아, 씨부라, 빨리 내려놔.
왜 이렇게 욕한대요?
아, 이겼다, 지금.
네가 이게.
아니, 여기가 욕한다고.
아, 아, 먹을 것도 없어요.
아버지한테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.
아, 진짜 하나도 먹을 게 없네. 어우, 정말.
왜 저런디야? 어, 난 이거 일광 먹였슈.
아허, 얘가 다 가져가, 씨.
아이고, 왜 아버지 죄송해요. 이것이요, 광으로.
아, 이거 봐, 또 없어.
야, 이거 사쿠란디.
아, 망했다, 망했다.
나 뭐 먹어야 돼요? 뭐 먹을까요? 응? 아, <laughs> 나 뭐 먹으면 돼요? 먹을 거 없네.
이거, 이거.
아, 이거 있네.
아, 훈수 좀 주지 마요, 훈수 좀.
아이고, 아유.
씨발야. 개가 시간.
아, 왜 이렇게 훈수를 개만 줘요?
나만 가르쳐 줘요.
왜 내 훈수는 안 줘요?
아버지.
타과 그 씨발야.
나, 나만 가르쳐 줘요.
면, 면수.
예. 그. 어.
그치?
아, 나 뭐 먹여? 나도 알려줘요. 나 뭐 먹여?
가르쳐 주지 마.
이거.
아니야, 나만 가르쳐 줘, 나만.
이거요?
나만 가르쳐 줘.
이거요?
나는 뭐 먹어?
그거 맞아, 맞아. 예, 이렇게요? 없네, 또! 아우, 진짜.
나 뭐 먹어? 나 뭐 먹어? 아, 비라고 가르쳐 주면 안 되지. 그래서 야, 이거 먹으려.
아, 이겼다, 지금.
나 이거 광 또 먹었다.
아니, 애경이가 다 먹어가네.
이거 봐.
아버지.
광, 광 다 세 개, 광 났다.
돈, 돈 갖고 왔어?
광약.
돈.
어?
돈.
돈? 여기.
바로?
훈수비, 야, 이거 훈수 뒀다고 봤나 보네.
고! 어, 훈수비야, 훈수비. 고!
나도 난,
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반칙하면.
이봐, 난 뒷장이 안 붙어요.
네, 아버지. 딱 보면 누가 이긴 것 같아.
몰라.
아, 여기 봐요.
몰라.
나는 이만큼 가져오고, 애숙이는 저만큼 가져갔잖아.
야, 너는 지금 고스톱 치냐? 이 피는 뭐한다 그렇게 싸놓냐? 피는 안 치는 거야, 지금.
난 고, 고, 아니, 나 여지까지 고스톱 쳤는데?
미나토야.
아니야, 난 고스톱으로 쳤어.
미나토긴 한데, 너 많이 나, 많이
응.
광.
가져갔다. 난 풍약했다, 아버지. 나 풍약했지, 풍약. 풍약했지.
그걸 왜 아버지가 뒤집어?
이게.
이거 뭐야, 아버지? 나 광약했지?
광.
광약.
예.
응.
자, 해봐. 길이 뛰어.
이거는 뭘로 먹어야 하는데? 이렇게 뭐 이거 먹어야 해? 이거 먹어야 해요? 홍단.
청단.
백과, 천단.
야, 나는 이거 뭐였지? 야, 고마워요.
예?
고마워요. 자.